자, 얼음에서 제일 중요한 건 다 했고, 비열, 융해열, 이 융해열 때문에 나오는 냉각과 희석은 같다는 개념, 그 다음에 표면적은 오직 시간에만 영향을 준다.
변화요.
얼음 중요한 건 다 했어. 이것만 알고 있으면 사실 다른 건 몰라도 돼, 얼음에 대해서는. 근데 이제 짜잘짜잘한 거 추가 설명을 좀, 일단 투명한 얼음부터 좀 가볍게 해볼까? 투명한 얼음이 또 막 희석량이 덜 생기니 아까 얘기했던 그런 있어 보이게 말하는 그런 또 설명들이 많은데, 투명한 얼음이랑 불투명한 얼음이랑 사실 질은 똑같아. 왜? 이것도 융해열이 바뀌는 게 아니니까. 투명한 얼음을 써서 마티니를 0도짜리를 만들고 불투명한 얼음을 써서 마티니를 0도짜리를 만들었어. 그럼 얘네 희석량은 어때?
똑같아요.
똑같아. 그래서 사실 투명하고 불투명하고는 별 의미가 없어. 대신에 그럴 순 있어. 자, 위스키 on the rock이 두 잔이 있어. 근데 하나는 완전 투명한 얼음이고 하나는 좀 불투명해. 안에 아주 공기가 가득가득 찼어. 그랬을 때 둘 다 위스키를 붓고 이제 무슨 얼음이 더 오래가나 이렇게 기다리는 실험을 하면 얘가 훨씬 빨리 녹아. 왜 그러냐면 이거는 투명하니까 안에 아무것도 그러니까 공기층이 없다고 해보자. 근데 얘는 불투명하다는 건 뭐야? 안에 공기가 이렇게 갇혀 있다는 거야. 그지? 그러면 얘가 이제 똑같이 이만큼 녹았을 때 이 얼음이 둘 다 이 정도 녹았어. 그러면 얼음 표면적이 얘 일자랑 얘 이렇게 곡선 두 개 들어간 거랑 표면적이 뭐가 더 커?
곡선.
곡선.
이게 더 크지? 표면적이 크니까 어떻게 돼?
더 빨리.
빨리 녹아. 그래서 불투명한 얼음이 빨리 녹는 거야. 이게 얼음의 품질 차이가 있어서 빨리 녹는 게 아니고 안에 공기가 갇혀져 있어서 녹다 보니 표면적이 커지니까 빨리 녹는 거라고. 빙질의 차이가 아니야. 결국 뭐의 차이야?
그러면
표면적의 차이야. 그래서 바텐더가 다를 수 있는 건 표면적밖에 없다고 하는 거야. 뭐 사람이 얼음을 어떻게 한다고 해서 얼음 고유의 값인 융해열이 변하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빙질은 사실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 우리는 표면적만 알면 돼. 투명한 얼음이 만들어지는 원리도 조금 보자. 아이스박스에 투명한 얼음 얼리는 거 너네 뭐 유튜브든 책이든 뭐 이런 데서 본 적 있어?
네.
투명한 얼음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냥 원리를 한번 설명을 해줄게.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이스박스에다가 얼음을 얼리는 건데, 예전에는 이제 막 얼음을 뭐 아직도 그런 말이 나오긴 하지만 얼음을 끓여서 얼리면 투명해진다.
음.
절대 불가능하고요. 또 뭐 천천히 얼리면 투명해진다. 절대 불가능하고요. 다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이고. 아이스박스라고 쳐.
여기다 물을 이렇게 담아. 뚜껑이 원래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뚜껑을 빼. 뚜껑을 빼고 이 상태로 냉동실에 넣어. 그러면 아이스박스니까 이거 여기는 절연체. 그러니까 온도를 차단해주는 역할을 하는 절연체란 말이야. 그러면 시원한 냉각 바람이 여기 위에만 영향을 미치겠지? 그래서 물이 어디부터 얼어?
위에.
위에부터 얼어. 그래서 위에부터 어는데 처음에는 진짜 물만 얼어. 물 분자만 얼어. 그래서 그냥 여기까지는 한 절반까지는 투명하게 얼어. 얼음은 어는데 얼음 외에 물에는 공기, 뭐 질소, 뭐 산소 이런 게 다 녹아 있잖아. 그 녹아 있는 애들이 처음에 밑으로 도망가. 얘네들은 훨씬 늦게 온단 말이야. 어는 점이 훨씬 낮아서. 도망을 가다가 여기 이제 다 막혀 있으니까 더 이상 도망갈 데가 없어. 여기서 이제 공기가 같이 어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불투명하게 돼. 그러면 이렇게 반만 얼려서 이거 톡 잘라서 반만 쓰면 우리가 투명한 얼음을 쓸 수 있는 거야.
어,
얼음이 투명하게 얼리는 방식이 이런 방식인데, 듀얼 아이스 알아?
네.
요즘 왜 집에서 동그란 얼음, 투명한 얼음 얼릴 수 있게 해주는 그거 원리가 지금 이 아이스박스랑 똑같아.
아이스크림.
걔가 어떻게 돼 있냐면 얼음틀이 여기가 이제 모양이 동그랗게 접혀 있어가지고 이게 뚜껑을 닫으면 이렇게 동그랗게 되는 거지. 뚜껑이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거야. 이렇게 생겼어. 그리고 여기 밑에 여기는 이제 물이 빠질 수 있게 동그란, 아니, 물이 빠질 수 있게 구멍이 뚫려 있고, 그래서 물을 여기부터 채우는 거야. 여기부터. 여기도 물이 차. 여기부터 쭉 여기까지 채우면 아까 아이스박스랑 똑같이 위에부터 얼어. 그러면서 공기도 밑으로 다 빠져. 그러면 이제 위에 동그란 것만 톡 떼서 우리가 쓰는 거고, 여기는 불투명한 얼음이 있을 거 아니야? 얘는 이제 갖다 버리는 거지. 듀얼 아이스가 이런 원리야. 아이스박스랑 똑같아. 그 다음에 또 투명한 얼음 얘기하면서 또 바텐더들이 많이 얘기하는 거, 단단한 얼음. 얼음이 투명하다는 거는 안에 뭐 공기가 됐든 뭐가 됐든 불순물이 아예 없다는 거잖아. 근데 불투명하다는 거는 안에 물 외에 다른 것들, 다른 것들이라고 편하게는 다 공기야. 물이 워낙 깨끗하니까 한국은. 불투명하다는 건 안에 공기가 차 있지. 그러면 뭐가 더 단단하겠어? 투명한 게 더 단단해. 그러니까 물만 확 밀도가 높게 형성이 돼 있는 거고, 얘는 물 외에 공기가 들어있어서 밀도가 조금 낮다는 거지. 그러니까 밀도가 높은 애가 당연히 더 단단해. 투명한 얼음이랑 불투명한 얼음이랑 이게 탁 부딪히면 불투명한 얼음이 깨지겠지. 얘가 더 안 단단하니까. 근데 결국 뭐야? 불투명한 얼음은 뭐 shaking을 할 때 잘 깨져. 잘 깨지는 건 뭐가 늘어났어? 깨지면 뭐가 늘어나?
희석량.
표면적.
희석량 말고 표면적.
그러면,
표면적이 늘어났어. 그러니까 내가 똑같은 시간 shaking을 해도 희석량이 더 어떻게 돼?
많아져요.
많아지지. 그래서 결국 단단한 얼음도 뭐야? 표면적이 달라져서 또 희석량이 달라지는 거야. 결국 단단한 얼음이 덜 녹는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결과적으로는 맞는데, 이게 단단한 얼음이 얼음의 질이 좋아서, 빙질이 좋아서, 품질이 좋아서 희석량이 안 생기는 게 아니고 덜 깨지니까 표면적이 덜 생겨서 덜 녹는 거라고. 그러니까 투명한 얼음이든 단단한 얼음이든 다 얼음의 품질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 빙질이 좋다, 빙질이 좋다 다 틀린 말이라는 거야. 빙질은 다 똑같아. 아이스팜에서 우리가 갖고 오는 얼음이나 편의점에서 사는 얼음이나 우리가 집에서 얼리는 얼음이나 빙질은 다 똑같아. 다 똑같은데 투명하고 단단하기 차이 때문에 표면적 차이가 나서 시간에 영향을 주다 보니까 희석량이 차이가 나는 거지. 결국 내가 안 단단한 얼음을 쓰고 불투명한 얼음을 쓰면, 그래서 막 shaking을 할 때 이거 얼음 많이 깨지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면 뭘 조절해야 돼? 메이킹 시간을 조절해야 된다고. 그러면 똑같은 맛을 낼 수 있어. 결국 다 표면적이야. 바텐더가 얼음 다룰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다? 표면적밖에 없다. 그 다음에 젖은 얼음, 마른 얼음. 젖은 얼음, 마른 얼음이 뭔지 알겠어? 자, 이게 사진이 이게 마른 얼음, 젖은 얼음.
음,
뭔 말인지 알겠지?
아, 네.
그냥 얼음을 상온에 꺼내놓고 그러면 얘가 몇 도까지 올라간다고?
0.
0도까지 올라가지. 0도가 되면 얼음에 녹는 점이잖아.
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얼음이?
물이 생겨요.
녹지. 녹으면서 이제 표면에 물이 맺혀있는 얼음이 되지.
물이 생긴다.
그래서 완전 투명해지잖아. 그거를 젖은 얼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막 냉동실에서 꺼내가지고 성에가 잔뜩 끼어있는 거. 그래서 불투명해 보이는 거. 그게 마른 얼음이다. 얘네가 무슨 차이가 있냐? 얘는 얼음이 몇 도야?
0.
영,
오, 그렇지. 젖은 얼음은 항상 0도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 있어. 근데 마른 얼음은 몇 도야?
영하이죠.
냉동고 온도에서 0도 사이 어딘가쯤. 어딘가쯤이잖아. 몇 도인지 모르잖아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같은 품질을 만들 때는 뭐가 좋아?
젖은.
젖은 얼음이 좋다. 근데 이것도 뭐 상황마다 다른데 일단 이론상 그렇다. 그래서 우리가 있어 보이게 QC라고 표현을 하지. 퀄리티 컨트롤.
어,
왜 QC가 달라질까? 이 온도가 다른 게 왜 QC가 달라질까? 비열 때문이지. 비열은 물을 만든다고 했어? 안 만든다고 했어?
안 만들어.
안 만든다고 했어.
비열은 물을 안 만들어. 근데 어쨌든 비열도 열을 빼앗아 오는 거잖아. 아니, 비열만큼 어쨌든 냉각을 하기는 할 거 아니야. 양이 아무리 적긴 해도. 그러면 실질적으로 희석량에 뭐 0.1g이 됐든 1g이 됐든 2g이 됐든 영향을 줄 수 있지. 그래서 얘는 온도 차이가, 비열 차이가 있다 보니까 얘는 칵테일을 만들었을 때 희석량이 아주 조금이지만 차이가 날 수 있어. 근데 얘는 항상 0도니까 비열이 몇인 거야? 빵인 거지. 얘는 비열이 없는 거야. 오직 융해열만 갖고 있어. 그래서 내가 똑같은 시간 동안 메이킹을 하면 항상 똑같은 희석량이 나오겠지. 그래서 그런 퀄리티 컨트롤에 있어서는 얘가 조금 더 유리하겠지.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티니를 만드는데 하나는 얘로 만들고 하나는 얘로 만들었어. 얘 마른 얼음 이거 마이너스 20도짜리라고 하자. 똑같이 마티니를 만들었어. 이번에도 마티니를 0도 0도 똑같이 온도를 맞췄어. 그럼 이 희석량이 뭐가 더 많을까? 융해열은 똑같지. 비열 차이가 있지. 좋아 좋아, 다 왔어. 융해열은 똑같아. 근데 비열 차이가 있네.
네, 네.
얘랑 얘랑 비열 차이가 있네. 그러면
마른 얼음이
마른 얼음이
더 희석량이 많다.
아, 가 아니라 에너지가 젖은 친구가 비열이 그 0.5, 0.5에서 0.5 곱하기 몇만큼 더 부족하니까 융해열이 좀 더 필요하겠네요.
희석량이 많나?
그럼 젖은 게 더 많겠죠, 그죠?
정답.
이야, 와, 미쳤다.
개똑똑하네. <laughs>
기본의 브레인.
얘는 비열이 빵이야. 얘는 비열이 빵이고 얘는 비열이 뭐 얼음 그람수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냥 1g이라고 치면 0.5 곱하기 20이니까 몇 칼로리야? 얘가 얘보다 비열이 10칼로리가 많아. 그렇다는 거는 칵테일한테서, 마티니한테서 10칼로리만큼 더 뺏어올 수 있어, 얘가 얘보다. 근데 이 비열은 물을 만들어 안 만들어?
안 만들어요.
안 만들어. 그러니까 얘가 희석량이 더 많다고.
음,
얘는 물을 안 만들고 10칼로리만큼 조금 더 냉각시켜줄 수 있는 거지. 그리고 방금 얘기한 뭐 이것 때문에 조금 이제 뭐 냉각 속도에도 차이가 있는데 뭐 그거는 됐고, 그거는 굳이 지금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마른 얼음이 잘 깨져. 우리 왜 on the rock 위스키 붓다 보면은 얼음 깨질 때 있고 안 깨질 때 있고 이러지.
음, 음. 쩌적 하면서.
그거 안 깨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물 뿌려.
마른 얼음을 on the rock에 넣고 젖은 얼음으로 만들어주면 돼.
어,
Stir를 좀 해서 온도를 올려. 방금 냉동실에 꺼낸 거는 거의 마이너스 20도라며. 그러면 걔 꺼내서, 아 이거 사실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냅둬도 되는데, 가만히 냅두면 이제 손님이 쟨 뭐해? <laughs> 이럴 수 있으니까 그걸 그냥 계속 stir를 해. Stir를 하면은 <clears throat> 어쨌든 얼음이 이제 상온에 꺼내져 있으니까 온도가 올라갈 거 아니야. 온도가 올라가면 점점 0도에 가까워지겠지. 그 상태에서 위스키를 부으면은, 칵테일을 부으면은 안 깨져. 마른 얼음이 왜 깨지냐면, 이거 얼음이라고 하지 마. 그 유리에다가 뜨거운 물 붓고 차가운 물 부으면 깨지는 거랑 똑같아.
어.
같은 원리인데 마른 얼음이 왜 깨지냐면 얘가 이제 마이너스 20도라 그랬잖아. 처음에 냉동실에서 꺼냈을 때. 근데 위에다가 붓는 위스키는 몇 도야? 상온이니까 상온 20도라고 치자. 그러면 온도 차이가 크지? 온도 차이가 크니까 어떻게 되냐면 <clears throat> 온도가 높으면 부피가 커져, 작아져? 부피가. 온도가 높아진다는 거는 어쨌든 부피가 커진다는 얘기인데, 얼음 이제 위에다가 이 온도 차이 많이 나는 거를 부어버리면 요 표면적에 딱 닿는 부분만 급하게 부피가 커져. 그래서 요 표면적에 있는 부피가 커져. 표면적 부피가 커지니까 이 밖으로 커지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 내부로 커지는 거, 내부에 있는 얼음을 압박을 한단 말이야.
음.
힘을 점점 가해진단 말이야. 안에 있는 애들은. 안에 있는 애들은 아직 온도가 낮아서 커지지 못했는데 밖에서 계속 누르기만 하니까 이게 힘이 점점 커지면서 결국 짜적 하고 깨지는 거지. 못 견디고.
음.
그래서 온도 차이가 크면 클수록 잘 깨지는 거야. 그래서 마른 얼음이 더 잘 깨져. 그래서 안 깨지게 하려면 우리가 온도를 올려줘야 돼.
음.
얼음의 온도를. 그 온도 차이를 줄여줘야 돼. 그래서 우리는 안 써서 너네가 모르겠지만 바에서 쓰는 얼음 중에 더블 프리징 얼음이란 게 있어. 이게 방금 젖은 얼음, 마른 얼음 이용한 거거든. 더블 프리징 얼음이 뭐냐면 제빙기 얼음을 냉동실에서 얼리는 거야. 그래서 두 번 얼렸다 그래서 더블 프리징이라고 해.
아.
그러면 너네 이제 제빙기 써봤으니까 알겠지만 제빙기가 냉동 기능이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제빙기는 항상 무슨 얼음 상태야?
젖은 얼음.
젖은 얼음 상태잖아. 우리가 제빙기 얼음 꺼낼 때 보면 항상 촉촉하잖아.
네.
항상 젖은 얼음 상태야. 근데 젖은 얼음이 이제 무슨 문제가 있냐면 그런 실험을 해. Shaker를 어떻게 그리지? 이렇게 그릴게요. 바텐더들이 좀 얼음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고 있는 대표적인 실험이 이건데, 표면적은 시간에만 영향을 준다 그랬잖아. 근데 이제 아까 내가 너네한테 설명하기로 작은 얼음, 큰 얼음을 썼을 때 온도만 똑같이 맞추면 희석량은 어떻게 해야 돼? 온도가 같으면 희석량도 어떻게 해야 돼?
같아야 돼.
같아야 돼. 근데 실제로 실험을 이렇게 쉐이커 두 개를 써서 하나는 crushed 얼음을 쓰고 하나는 큐브 얼음을 써가지고 바텐더가 실험을 해보면 얘가 희석량이 항상 많게 나와.
항상. 이게 왜 그러냐면 젖은 얼음을 써서 그래. 젖은 얼음에는 표면에 물이 있고 마른 얼음에는 표면에 물이 없잖아. 근데 젖은 얼음을 써서 이 실험을 하면 얘는 그냥 애초에 물을 계량을 해서 넣어버린 게 되는 거야. 이해가 돼?
음,
어. 근데 표면적이 얘가 더 크잖아. 큐브보다 crushed가 크잖아. 그러니까 물을 얘가 더 많이 넣은 거야. 애초에 shaking을 시작하기 전에.
음.
그래서 이 실험을 해보면 어? 작은 얼음을 쓸수록 희석량이 많이 나오네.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제 뭐 빙질이 나오고 품질이 나오고 단단한 얼음이 나오고 그런 말이 나오는 게 이 실험 때문에 그래.
음,
근데 내가 아까 미국에서 한 실험은 희석량이 똑같다 그랬잖아.
네.
그래서 표면적에 있는 물기를 제거를 하고 실험을 했다고.
아,
그래서 표면적에 있는 물기를 제거를 하고 실험을 해봤더니 똑같이 나오네, 희석량이. 근데 보통 우리가 걔는 그 물기를 어떻게 제거했냐면 원심 분리기에다가 얼음을 돌렸어.
음,
그래서 물기를 완전 완전 빵그람에 가깝게 했는데 일반 바텐더들이 그런 뭐 해볼 수가 없잖아. 그래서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는 내에서 하다 보니 이런 실험 결과가 다르게 나오는 거야. 아, 그래서 작은 얼음을 쓰면 쓸수록 희석량이 많게 나오네. 이렇게 돼버리는 거지. 시간 조절도 안 해놓고 그 물기 제거도 안 해놓고 변수 조절을 안 했으니 당연히 결과가 이상하게 나오지.
음,
그거를 바텐더들이 잘못 받아들이고 그거대로 하고 있다고. 그래서 이거를 좀 이 문제를 줄이기 위해서 하는 게 더블 프리징 얼음이야. 제빙기는 젖은 상태이기 때문에 제빙기 얼음을 그대로 쓰면 우리가 의도치 않게 물을 더 계량해서 넣게 돼버리는 거지. 그래서 희석량이 많아지니까 그 표면적에 있는 물을 없앨라고 한 번 더 얼리는 거야. 냉동실에서. 그럼 마른 얼음이니까 표면에 물이 적겠지.
음.
그래서 더블 프리징 얼음을 쓴다. 그럼 다 했어, 얼음은 이제 짜잘짜잘한 것까지. 그냥 뭐 투명한 얼음이고 더블 프리징이고 뭐 다 필요 없고. 그래서 알아야 될 건 뭐다? 바텐더는 뭐만 다룰 수 있다?
표면적,
표면적밖에 다룰 수 없다. 근데 이 표면적은 뭐에만 영향을 준다?
시간,
시간에만 영향을 준다. 그게 왜 그러냐?
비열과 융해열 때문에
비열과 융해열 때문이다. 표면적은 비열과 융해열. 얘네는 얼음이 갖고 있는 고유의 값이니까 변화를 줄 수 없고. 근데 비열과 융해열 중에 뭐가 더 크다?
융해,
융해,
융해열이 더 크다. 근데 융해열은 필연적으로 뭘 만든다?
물을
물을 만든다.
물을 만.
그래서 냉각은 희석이다.
희석.
이것만 알면 얼음은 끝.